테스트 서버에 출시된 신맵 데스턴. 윤녹두와 친구들은 신맵을 실험해보는데.
아, 걔 십 존버, 십 존버. 차, 차. 네, 우리 차부터 구해야 돼. 아, 나 요즘 배그만 하면은 일 대 일에서 지는 게 아니라 계속 숨어있는 새끼들한테 뒤져.
변태?
너무 심해졌어.
메타가 아예 그냥 미친놈 메타가 돼가지고.
요즘 메타가 뭐 디비에스에다가 디엠알 뭐 이렇게 쓴다던데.
이 삼 인칭.
어, 삼 인칭 가보면은 애들 죄다 샷건 쓴다.
아니 뭐 샷건이야. 애초에 근접해서 이기라고 만든 총이니까 뭐 그렇다고 치는데 메타가 그렇게 바뀌고 있다는 게 좀 씁쓸하긴 하네. 그 우리 중국, 중국 분들은 많이 쓰지 않나?
그 중, 아니야, 중국 분들 디엠알로 광클하고 다녀.
아, 진짜?
달라요 막.
그, 그 요새 디엠알 광클 쓰시는 형님들 보면은 딱 템포만 듣잖아. 그럼 아, 느낌 와. 왜냐면 매크로로 쓰는 거니까 똑같아, 템포가.
어?
저 공일이 저걸로 리드 샷 돼?
안 돼.
<laughs>
아니, 뭐 잘 쏘면 되긴 하겠지. 근데 그게 가능할까? 난 모르겠다.
차는 잘 터뜨릴 거다.
뭔데?
다 맞추면.
그치. 차는 막 기가 막히게 터지고. 어?
저거 보급에서 맞짱 뜨는 거 아니야?
그 야무지게 싸고
안착?
나무 뒤에 있다고?
저쪽에 스텔스 했대.
네, 정, 정확히 아니, 저쪽에서 스텔스.
뭔데 뭔데 저게.
자,
설마 설마 이거 아, 이 집 이 집이 내 앞집.
어, 뭐야? 뭐 날아?
오, 쉣.
이 새끼 또 여기 하나 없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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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이 새끼야.
일로와 일로와. 엉덩이 딱 대. 머리 머리 대봐.
너도 일로 와.
어?
머리 대봐. 딱딱딱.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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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
머리대, 머리대, 머리대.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
이 새끼. <laughs>
쟤네들 엄마 안 계신가?
딱! <laughs> 진짜 개얼탱이었겠다.
어, 왜 깝쳐가지고.
깝딱깝딱대. 가자, 윤녹두!
<laughs> 튕겼는데.
가자, 사륜 타고. 이 새끼.
어, 뭐고?
오!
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친구가 있었네, 아이고. <laughs>
야, 오일이로 그냥 말이야. 어?
삼갑바가 그냥 뜯겼는데.
녹아버렸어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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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녹두?
어.
아니 뭐 근데 얘가 바, 얘가 몸빵 다 했잖아.
고기방패다, 이거야.
어, 방패 다 해줬잖아. 이거 못 잡으면 싸대기 맞아야 돼.
<laughs> 리얼 싸대기 맞았어야 돼, 이거.
<laughs> 어, 어, 이거 못 잡아주면 싸대기 맞아야 돼.
근데 이거, 이, 이제 무섭거든? 도망갈까? 오!
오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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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오, 미친!
뭔데 뭔데.
아니, 뭐 자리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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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뻘뻘뻘뻘! 건물 안에도.
나이스.
나이스! <laughs> 놔뒀다.
<laughs> 아니 뭔데 얘, 얘네들. 아니 얘네들 어디서 태어나는 거야?
몰라. 뭐 스폰 되나봐.
어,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.
<laughs> 여기서 살짝 테이고 느낌 나기도 하고 계속 교전하는 거.
딱 대, 이 새끼.
어,
오른쪽 이동, 왼쪽 바위로. 뭐야, 이거?
오, 나 살았는 걸 살았는 걸.
으차.
<laughs> 어, 못 피하죠? <laughs> 절대 피할 수가 없죠?
<laughs> 못 피하죠? 안 되죠?
절대 피할 수가 없죠? 왼쪽도 터지고 오른쪽도 터지고 그냥 인, 인생이 터졌죠. 어어, 이 집, 이 집 좋아 보이는데.
오.
개꿀이야?
촤!
촤!
오.
안에 비었네. 아무도 없음.
넌 못 지나간다.
나와 후루룩 짭짭.
뭐야, 의도 맞았는데 누구?
어, 후루룩 짭짭이가 길막해가지고 쐈어.
<laughs> 더 올라갈 수 있겠는데.
아, 야, 저기로 올라가면 되잖아. 내가 왜 여기서 개고생하고 있냐? 어라차차. 어? 여기 더 올라갈 수가 있나? 안 되겠지?
불가능한.
넌 못 나온다. 아.
<laughs>
어어어. <laughs>
오, 샷 날라온다. 오케이.
집 쪽인데.
어디야 어디야?
음, 음.
아, 이쪽이다.
집쪽 말고 이쪽, 이쪽도 있었어.
아, 핑 지붕, 핑 지붕, 핑 지붕.
어이구.
뭐야, 뭐야, 스텔스.
어디?
뭐야, 뭐 스텔스 왔는데?
우리 아래. 아, 핑 왔다.
아래?
붙었다. 붙는다.
핑 뒤에도.
안녕하세요. 그, 제가 수류탄이란 걸 가지고 있거든요.
제일 구
으차.
드로우.
펑!
제이 구
죽는다.
어, 왼쪽에 스텔스.
어?
잡았는데.
삼 구 기절.
걔 잡았고. 하나 더 잡았고. 밑에 붙인 거라.
차, 차, 차.
밑에 붙인 거라, 되겠다.
안에 안에 들어갔어. 안에 들어갔어. 필.
아, 나와, 나와, 나와. 나도 간다. Hi.
안녕하세요.
하나 더 있는 걸.
나도 화이팅.
Hi. 어, 여기까지. <laughs>
다 죽여, 다 죽여. 이 새끼가 어디 자가재생 동기를 뺨 따고 놔주려고.
<laughs>
아이고, 얘 오일리 들고 들어와가지고 나 그냥 어? 후루룩 짭짭 하려고. 어림도 없지.
그치?
저요?
아니야, 아니야. 어디 건방지게 말이야.
우리 집이 그렇게 좋아 보여?
좋아 보이긴 해.
나?
어 잠깐만.
나 못 참아. 바로 가.
어디를?
정면에서 맞짱 뜨는 거 바로 가.
Stop, stop it, stop it.
내 초록선으로 싸우고 있어. 빨리 와.
오케이, 따라가는.
맛있는 것들 많아. 오, 오, 미친놈 있어.
뭔 일이야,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
오요요요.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, 윤루트.
야, 나, 나.
빨리, 빨리.
나 왔어, 나 왔어 일단.
맞돌에 기, 기절돼 있는 거 있어. 핑에.
어, 그래?
아, 죽었다. 하영, 하영, 하영당해.
아.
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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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쟤, 쟤 머리 없다, 쟤 머리 없다.
어,
핑, 핑, 핑.
어, 머리카락이 떨어졌다.
머리 없다, 머리 없다.
머리 알려.
<laughs>
가셨어. 돌아가셨네. 아이고. 빨리 윤루트 come on.
어, 저 멀리 보인다. 막 쪘다.
따주나?
아, 돌 뒤에 숨어가지고.
사 번.
저거, 저거, 저거 금박지 옷 쓰고 있다. 반짝반짝거린다.
금박지 쓰고 있다고?
어, 반짝반짝.
뒤.
저쪽에서밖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능선 뒤야. 그쪽에서 보일만한데?
아니야, 안 보여. 아, 있다, 있다.
어, 안 보여.
기절, 기절, 기절.
방금 기절했어, 쟤.
어, 지금 핑 쪽에 붙어주고.
네.
저 붙여도 되겠다.
아, 아, 어, 킹에 보이는 편.
미친놈이.
머리 날려준다는 느낌.
아,
아, 좀 가만히 있어라.
왜 제가 머리를 쏘는
꿈찔꿈찔 움직이지 말고.
정서불안, 정서불안.
아야야야야. 어, 안 맞은 편.
사기당하는 척.
어?
멀리서 존나 쏘는 편.
뭐야, 수류탄 뭔데?
사, 사 번에도 있어.
어, 알아 알아. 그 아까 내가 쏠라 했는데 제 머리 진짜 코딱지도 아니고 거의 비듬만큼 내밀어가지고
나한테 맞았어.
여기 연막
믿음이면 보이나요, 그거?
거의 안 보일 정도로.
<laughs> 어, 나왔다. 얘 노원패로 뛸 듯? 잡으면 되겠다. 사 번에 있는 거.
우리 뒤에 있었 뭐 수류탄 하나 날라왔었거든 내 쪽으로.
두 개 날라오는데.
핑 능선까지 올라왔어, 지금.
연막 쳐져 있는데? 어, 저기 계속 던지네.
여기 두 명 있을 듯.
아니면 앞능선까지 땡기든가, 양각 나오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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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줄게. 일단 얘부터 잡자. 양각부터 없애자.
그래서 사 번 핑 나오면 옆, 옆 통수 보일 거야.
톡!
말빡.
머리가 좀 단단하신데?
아이고, 가셨네. 제, 제 자, 자가재생동기 있다. 파크 찍어야 된다.
아, 이거 던져놓으면 돼. 음, 따끔따끔띠.
이리 뛴다, 개 뛴다, 개 뛴다.
뭐하노?
<laughs>
나이스.
야, 야, 누구세요?
뭐야?
누구세요?
나이스.
아, 걔, 아, 핑 쪽.
와. 그래, 제 벌, 제, 제, 내가 얘기한 게 쟤였어. 저 벌레. 빵! 피 터졌다. 아프다. 빵!
나이스!
빵! <laughs> 나이스.
아, 이게 어떻게 신맵이 나올수록 점점 더 사람이 악랄해지냐?
뭐 애들?
어. 점점 더 역겨워지는 느낌이야. 하지만 우리도 역겨웠다는 거.
삼 번으로 쏠.
잘 가. <laughs>
<laughs> 어, 잔인해. 나 봤어.
잘 가. 광클 한번 해볼게. 광클 안 돼.
광클. 광클한 게 그 정도 속도예요?
음.
사이가랑 비슷한 거 같아, 진짜.
마, 많이 걸리나 보네.
어, 많이 걸려. 광클은.